네, 안녕하십니까. 이글스 에브리데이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연습 경기이긴 하지만 호주 국가대표팀에게 한화이글스가 이 연승을 거뒀고요. 개인적으로 봤을 땐 경기 내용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기대되는 선수들도 상당히 많았고요. 신속하게 경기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수 개개인의 리뷰로 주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우선 선발로 나온 페냐 선수, 어, 패스트볼 구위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어, 현지 중계 방송에 구속이 몇 킬로인지는 나오지 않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백사십오 킬로미터에서 뭐 백사십칠, 팔 킬로미터 정도 나온 것 같은데 체인지업도 역시나 명불허전이었고요. 어, 어, 특히나 하이 패스트볼 제구가 잘 되면서 페냐 선수 같은 경우에는 어, 무브먼트가 굉장히 좋은 패스트볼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하이 패스트볼 제구가 잘 되면 위력적인 볼, 그러니까 헛스윙도 나오게 되고 어, 팝 플라이도 많이 유도가 되는 투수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체인지업도 위력이 가미가 되게 배가가 되게 돼 있고요. 음, 그래서 오늘 페냐 선수는 상당히 좋았다라고 생각하고요. 일 회에 나온 뭐 내야 수비, 어제부터 내야 수비가 상당히 좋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물론 오늘 실점하는 장면이 있긴 했지만 이충호 투수 이야기를 하면 역시 이제 이충호 투수는 제구가 문제다. 본인이 좋아하는 브레이킹 볼이라든지 패스트볼 뭐 구위 자체는 나쁘지가 않은데 우타자 상대로는 조금 이렇게 어, 브레이킹 볼이 바깥쪽으로 형성이 되는 모습이 보이면서 좌타자 상대로는 조금 이제 편안한 모습을 보이지만 우타 상대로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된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문제의 산체스 선수인데요. 제가 느끼기에 산체스 선수는 그냥 지난 시즌에 보여줬던 모습 그대로였던 것 같습니다. 후반기 특히 보여줬던 모습. 아무래도 패스트볼 구속 자체는 나쁘지 않은데, 그리고 슬라이더와 커브는 자신감이 분명히 있어 보이기는 하는데 오늘도 뭐 체인지업은 사실상 봉쇄 수준이었고, 이제 영상에 이글스티비 영상에 보니까 구대성 선수를 만나서 구대성 코치님, 아 해설위원이죠. 구대성 해설위원을 만나서 체인지업에 대한 조언을 조금 듣기로 한 모양인데 아직까지는 일단은 체인지업을 던지진 않는 모습이었고, 어, 산체스 선수는 체인지업이 없으면 제구가 완전 pinpoint 제구가 되는 선수는 아니다 보니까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해봐요. 아무튼 지켜보겠습니다. 오늘 뭐 사실 만족스럽진 않았죠. 역시 땅볼 유도는 잘 된 모습이었는데 수비 쪽에서 아쉬움이 있긴 했지만 그 수비가 잘 됐으면 실점을 하지 않을 수도 있을 텐데, 그 중요한 건 제가 봤을 때 그게 아니고 이 어, 어떤 아무튼 구종 자체에 결정구가 없다라는 문제가 계속 이제 대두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김서현 선수 이야기를 조금 해보겠습니다. 아, 오늘 같은 제구력이면 진짜로 뭐 국내에서도 이보다 좋은 불펜 투수가 없다라고 생각될 정도로 너무 좋았고요. 오늘 같은 제구만 좀 꾸준히 보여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오늘 이 하루 피칭, 일 이닝 피칭만 놓고 뭐 평가를 하는 건 상당히 이제 설레발일 수밖에 없지만 꾸준함이 굉장히 중요할 것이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그래서 당장 평가를 딱 내리기는 싫지만, 그럴 순 없겠지만 적어도 오늘 보여준 김서현의 가능성은 정말 멋졌다라는 생각을 보여주, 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김귀중 선수 뭐 좋았던 모습이었고요. 한승주 선수는 뭐 좌타 상대로 안타를 맞긴 했지만 제가 봤을 땐 좌타 상대 볼 배합이 지난 시즌과는 조금 달라진 모습이었어요. 떨어지는 변화구를 조금 구사하려는 모습을 보여준 것 같습니다. 뭐 나쁘지 않았고요. 자, 그리고 황준서 이야기를 해봐야겠죠. 황준서 같은 경우에는 변화구 제구가 오늘 제가 봤을 땐 말을 듣지 않았던 날인 것 같아요. 김태균 해설위원은 그 구종을 체인지업이라고 이야기를 하셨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거 splitter였던 것 같거든요. 근데 splitter가 첫 번째부터 세 번째 타자까지는 이게 좀 말을 듣지 않았었거든요. 근데 네 번째 타자 상대로는 그 splitter가 제구가 잘 되니까 와, 치기 정말 어려운 볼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 패스트볼이 그렇게 빠른 투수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백사십 초반대의 패스트볼인 것 같은데 어쨌건 splitter가 잘 들어가다 보니까 패스트볼도 뭐 힘이 있었고 패스트볼이 막 가운데로 몰리고 이런 볼이 많지 않다 보니까, 그리고 마지막에 마지막 타자 삼진 잡았던 그 바깥쪽 패스트볼 제구는 정말 완벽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황준서 선수 같은 경우에는 뭐 리그를 씹어 먹을 정도의 투수가 될 것이다라는 예상까지는 안 하지만 적어도 이 선수 굉장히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생각은 들었습니다. 한승혁 선수가 뭐 첫 두 타자에게 안, 안타를 맞기도 했고, 어, 연속 삼진을 잡아내기도 했지만 그렇게 아직은 인상적인 모습은 아니었다라는 평이고요. 자, 그리고 어제 박상원에 이어서 오늘은 주현상 선수가 구 회에 올라왔는데 조금, 어, 불안했죠. 그렇지만 어쨌건 점수를 내주지 않았다라는 부분. 그렇지만 저는 페스트볼 구 위에 있어서는 주현상 선수가 굉장히 좋았다라는 생각은 들었습니다. 자, 타자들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치홍 선수 이번에 대전으로 이사하시죠? 인터넷 가전 렌탈 대리점 아정당에 전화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가만히 두시면 최대 칠십칠만 원 손해이십니다. 아정당에 전화 한 통이면 인터넷 티비 최대 사십칠만 원, 정수기 최대 삼십만 원, 둘 다 바꾸시면 최대 칠십칠만 원 설치 당일 입금입니다. 본사와 요금은 똑같은데 새 제품 받으시고 법적으로 당연히 받아야 하는 지원금까지 챙길 수 있는데 안 하실 이유가 전혀 없죠. 아정당은 매달 만 명 이상이 신규 가입하는 대리점입니다. 삼백육십오 일 밤 열 시까지 언제든 상담 가능하시다는 거, 알뜰폰도 쓰던 번호 그대로 개통 가능하시고요. 마지막으로 이 영상 보시고
아정당 이십만 유튜브 채널 구독만 하셔도
백만 원 상당 최신형 휴대폰 증정 이벤트 참여 가능하니깐요. 선물도 챙겨 가세요. 어, 이글스 EVERYDAY 여러분들은 다들 아정당으로 집합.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노시환 선수 뭐 더 이야기해야 되나요? 노시환 선수는 뭐 너무 잘 치니까요. 그리고 김인환 선수가 서폴드 선수에게 반가운 홈런을 쳐냈습니다. 그래서 김인환 선수가 지난 시즌에 조금 부진하면서 걱정 섞인 반응들이 많았고 저도 좀 그렇게 생각하는 편이었는데 어쨌건 뭐 연습 경기에 청백전에서도 홈런을 치더니 오늘은 딱 이제 좌중월 넘기는 그 홈런을, 어, 우중월이었네요. 우중월을 넘기는 홈런, 아, 정말 멋졌고요. 펀치력은 이미 검증된 선수고 김인환 선수는 늘 제가 말씀드리지만 어떻게 하면 이제 좌투수 상대, 예, 변화구, 어, 그것을 잘 견뎌낼 수 있느냐, 헛스윙 잘 하지 않고 뭐 그런 부분. 이도윤 선수가 오늘 안타를 쳤고 주루 플레이에서 집중력 있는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제가 대본에 쓰는 순간 이도윤 선수가 조금 아쉬운 주루 플레이를 했습니다. 이제 그 부분에 있어서 박상원 선수의 주루 미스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일단 일 차적으로는 저는 이도윤 선수 미스가 좀 있다라고 봤어요. 그 상황에서는 오히려 무조건 아웃 타이밍이었잖아요. 삼 루 땅볼이 나왔고 이도윤 선수가 홈으로 쇄도할 때 이 자체적으로 봤을 때는, 음, 본인이 판단했을 때는 이게 뱅뱅 타이밍이라고 봤을 것 같은데 타이밍상 아웃되는 상황이었다면 런다운에 걸려주면서 박상원 선수가 삼 루에 갈 수 있게 해주는 것이 이제 우선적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뭐 보는 시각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는 있겠습니다. 어쨌건 박상원 선수도 그렇고 이도윤 선수도 그렇고 센스 있는 주루 상황은 아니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쨌건 이도윤 선수가 산체스 선수 투수 나왔을 때, 음, 좀 넘어지면서 또 실점하는 모습도 있었고 그렇지만 다른 플레이들에선 좀 안정감 있는 플레이를 보여줬기 때문에 오늘 경기 뭐 그런 실수들로 인해서 뭐 이도윤 선수에게 마이너스 점수를 줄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박상원 선수 타석에서의 모습이 좀 너무 안타깝습니다. 많은 분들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어, 타격이 이렇게까지 조금 성장세가 멈춰 있다면 어, 그런 부분이 사실 depth인 것 같아요. 이재원 선수를 영입한 이유는 다 있다라고 생각하고 이재원을 영입함으로 인해서 그런 부분에 안타까운 부분들을 좀 개선하려고 하는 이제 한화이글스 프런트의 움직임이었다라고 생각을 해서 아, 박상원 선수가 지금 일 군 바로 이제 개막 로스터에 들 수 있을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타격이 너무 좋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진영 선수도 오늘 사실 좋지 않았습니다. 계속 이제 초구 타격하는 모습이 있었고 오 회 좋은 기회에서, 어, 좋은 카운트에서 사실 승부를 못 보다 보니까 투 스트라이크까지 몰리게 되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땅볼이 나왔고 계속 이제 그 장면이 오버랩이 됐죠. 이진영 땅볼, 그리고 이도윤 홈에서 아웃되고 또 박상원 선수가 또 삼 루에서 아웃되는 모습. 그랬습니다. 좋은 이야기 또 하자면 문현빈 선수가 밀어서 이 루타 두 개를 기록을 했는데 진짜 좀 물이 올랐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좌투 상대 우투 상대 할 것 없이 밀어쳐서 선상의 이 루타를 만들어내는 모습이 아, 문현빈 선수 너무 멋있었습니다. 하주석 선수도 타석에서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하주석 선수가 이제 에, 어, 견제사에 걸려서 이제 런다운 걸린 상황은 제가 생각할 때는 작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화이글스 입장에서는 연습 경기를 통해서 어, 그런 경우 많이 나오거든요. 일, 삼 루 상황에서 일 루 주자가 일부러 이제 음, 견제에 걸리면서 삼 루 주자가 홈에 들어오는 이 작전을 연습한 부분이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삼 루 도루도 하주석 선수가 굉장히 예, 열심히 뛰는 모습 보여줬고요. 물론 하주석 선수 같은 경우에는 그런 좀 본헤드 주루 플레이가 많았기 때문에 걱정스러운 부분도 있었지만 오늘 주루에서의 모습은 나쁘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과연 하주석과 이도윤의 이 아, 주전 유격수 경쟁이 어떻게 결말이 날지 이제 한 달 동안 가, 가장 이제 한화이글스 경기를 보면서 어, 중요하게 볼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정은원 선수 이야기해야죠. 어, 스윙 너무 좋죠. 그래서 안타를 만들어내는 모습 봤고요. 감량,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감량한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 섣부른 판단은 지금 금물이긴 하지만 지난 시즌에도 사실 정은원 선수가 시범 경기 때 잘했어요. 근데 연습 경기부터 이렇게 잘 쳐야지 예, 본인이 스스로도 지난 시즌에 안 좋았던 기억들을 좀 떨쳐내고 자신감을 얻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쨌건 연습 경기 두 경기에서 보여줬던 정은원 선수의 모습은 상당히 좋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페라자 선수 이야기도 잠깐 하자면 뭐 어, 계속해서 인플레이 타구를 만들어내는 모습, 빠른 타구를 만들어내는 모습에서 나쁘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안타를 기록하지 못했지만 말이죠. 자, 주전인 안, 채은성과 안치홍이 빠져있고 유력 주전 후보인 에, 최인호 선수도 빠져있는 상황에서 한화이글스 타선이 depth가 굉장히 좋아졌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김태연이라든지 뭐 김인환이라든지 뭐 정은원 선수도 당장 뭐 주전이 확보되어 있는 상황은 아닌데 전반적으로 타선의 depth가 너무 좋다. 아, 그래서 뭐 김강민 선수도 이제 돌아올 것이고 그랬던 걸 보면 사실 이진영 선수가 어제 오늘 보여준 모습에선 어, 주전 중견수로 이진영이 낙점될 것 같은 상황이었는데 꼭 그렇지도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 주전이 확정된 선수가 몇 안 된다라는 것을 보면 한화이글스가 정말 이 타선에서의 depth가 좋아졌다. 불펜은 말할 것도 없고요. 불펜, 타선 모두 depth가 갖춰졌다라는 측면에서 이 연습 경기를 통해서 선수들이 자신감을 얻을 수 있는 상황이었고 굉장히 좋은 경기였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호주가 굉장히 이 경기에 전력을 다했던 것과는 달리 한화이글스는 물론 선수들이 최선을 다했지만 아직은 컨디션이 올라와야 하는 상황인 것을 생각하면 어, 정말 고무적인 두 경기였다라는 생각이 들고 상당히 기분이 좋아지는 두 경기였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주 기분 좋게 또 예, 예, 주말을 딱 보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재밌었고요. 야구가 다가온다라는 생각이 더 설레었던 그런 연습 경기 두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이글스 에브리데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